오늘은 브레인롯 훔치기 버블 업데이트에 대해 알려줄게요. 새로운 껌 자판기, 껌 돌연변이, 껌 브레인롯, 껌 이벤트까지, 심지어 껌 테마 기지랑 액세서리 상점까지 전부 이번 토요일 7월 19일에 출시됩니다. 그런데 왜 일요일이 아니라 토요일일까요? 그 이유까지 영상 끝에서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는 새로운 껌 자판기입니다. 디스코드에 들어가 계신 분이라면 먼저 사진을 보셨고 제 게시물이나 저희 소통방에 계신다면 알고 계실 거예요. 공식 서버에서 유출된 이미지를 보여줄게요. 버블껌 머신이라는 이름으로 등장하고 이걸 사용하려면 브레인롯 10개가 필요합니다. 대부분 게임 초반 위치에 놓일 거고요. 근데 중요한 건 그냥 일반 브레인롯이 아니라 다이아몬드 브레인롯 10개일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게 사탕 돌연변이보다도 더 비쌀 수도 있다고 하니까 준비 단단히 해야 해요. 이제는 그냥 얻어지는 브레인롯들이 없습니다. 그만큼 노력을 해야 좋은 브레인롯을 얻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바로 껌 돌연변이인데요. 머리 위에 거대한 껌 방울이 생긴 브레인롯이 생깁니다. 이 껌 자판기를 통과할 때 약 10% 확률로 껌 trait이 생기는 구조입니다. 외형적으로도 매우 인상적이라서 레어한 느낌 팍팍 납니다. 버블껌과 가장 잘 어울릴 것 같은 브레인롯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로블록스 아이디와 함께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시크릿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제 개인적인 예측인데요. 이번 업데이트에서 껌 브레인롯이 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름하여 시클테이라, 비시클테이라 껌 자판기 모양을 하고 있고 약간 장난꾸러기 같은 표정. 비주얼적으로 봤을 때 비밀 브레인롯일 가능성도 상당히 높습니다. 네 번째는 껌 이벤트. 세미가 잠깐 공개했다가 삭제한 정보입니다. 비밀 정보 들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세요. 바닥에 껌이 붙어있는 구조일 거라 예상돼요. 브레인롯이 그 위를 지나가면 발에 껌이 붙어서 껌 돌연변이가 생기는 구조? 혹은 하늘에서 껌이 비처럼 내리는 껌비 이벤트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사탕 기지처럼 새로운 기지가 거의 확정적으로 추가될 예정입니다. 근데 유저들이 가장 불만인 부분이 있는데요. 매번 업데이트 때마다 기지를 다시 리셋해야 되는 시스템이에요.
저도 이 부분이 고쳐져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환생할 때마다 옮겨야 하고 새로운 브레인롯이 생길 때마다 추가해야 얻을 수 있으니 어느 부분까지 버프를 적용해주는 시스템과 환생할 때 브레인롯이 사라지지 않는 방식으로 변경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바뀌어야 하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이아 기지 만들었는데 새 업데이트 뜨자마자 다시 회색으로. 이거 너무 아깝지 않나요? 여섯 번째는 껌 액세서리 상점이에요. 캔디 이벤트처럼 이벤트 때만 열리는 껌 상점이 등장할 수 있어요. 여기서 뭘 팔까? 예측으로는 껌총으로 상대방을 껌으로 묶어서 느리게 만들거나 심지어 이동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껌무기 등장 가능성도 예상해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소식! 왜 업데이트가 일요일 새벽에서 토요일 새벽으로 바뀌었냐고요? 그건 바로 브레인롯 훔치기와 그로우 어 가든을 운영하는 빅스튜디오가 서로 업데이트 날짜를 겹치지 않게 조정했기 때문이에요. 이 사실 모르셨죠? 이제 토요일은 브레인로트, 일요일은 그로와 가든으로 나눠서 양쪽 다 즐길 수 있게 됐어요. 개꿀이죠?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제 영상 시청 조회수는 늘어나고 있는데 그에 비해 조회수 구독자가 현저히 적어요. 제 정보만 쏙 빼고 그냥 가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 속상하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댓글에 소통방 링크 남겨둘게요. 최신 업데이트 정보와 이벤트 시간 공유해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껌 아이디어 꼭 댓글에 적어주세요. 우리는 다음 꿀팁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의 Brosis였습니다.